여러분, 연예인 렌터카로 문의 전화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빨리 전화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의 차량 출고는 늦어지실 겁니다. 연예인 렌터카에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김기욱 팀장과
그리고 저 양상국한테 상담을 직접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전화 주셔야 됩니다. 예? 여보세요? 예, G80. 예, G80 저희한테 하셔야죠. 예, 지금 제가 좀 가서 바로 상담. 예, 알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신차 장기 렌트는 연예인 렌터카. 안녕하세요. 연예인 렌터카 박주영입니다. 오늘 알아볼 차는요, 갑자기 인지도가 급상승한 차입니다. 어떤 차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영국 기준으로 16년간 단 한 건의 사망사고도 발생하지 않은 볼보 자동차의 XC90입니다. XC90은 전 세계 도심형 SUV 트렌드를 겨냥해 2002년 볼보 자동차가 첫 선을 보인 브랜드 최초의 SUV입니다. 안전의 대명사 볼보답게 어떤 안전 노하우가 들어가야 하는지에 초점이 맞춰져 개발된 차인데요. SUV는 실용적이긴 하지만 뚜렷한 단점도 갖고 있습니다. 높은 차체 형상에 따라 운전 속성이 달라질 것이고 전복 위험도 세단에 비해서는 훨씬 높습니다. 볼보는 이러한 SUV의 단점에 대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XC90을 통해 당시 SUV가 갖고 있던 단점에 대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시해 2003 올해의 SUV를 비롯한 100여 개의 국제적인 어워드를 석권했습니다. 작년 10월 국내에 출시된 신형 XC90에는 안전과 관련된 볼보차의 모든 노하우가 집약됐는데요. 자동 제동 기능과 충돌 회피 시스템을 결합해 차는 물론 자전거 주행자 및 큰 동물과의 사고 위험까지 예방할 수 있도록 돕는 시티 세이프티가 기본 장착됐습니다. 물론 이런 장치들이 있어도 정면에서 역주행해서 오는 차까지 회피하기는 힘든데요. 방송인 최동석, 박지윤 부부 가족이 탄 XC90이 경부고속도로 상행선 부산 권역에서 역주행하는 2.5톤 트럭과 정면 충돌을 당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큰 사고임에도 최 아나운서 가족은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은 것으로 전해지면서 많은 네티즌들의 관심이 집중됐는데요. 준대형 SUV로 분류되는 XC90의 크기는 현대차 팰리세이드, 기아차 모하비, BMW X5와 비슷합니다. XC90의 전장은 모하비 X5보다 길고 팰리세이드보다는 짧습니다.
전폭은 모하비보다는 넓고 팰리세이드와 X5보다는 좁습니다. 하지만 내부 공간을 좌우하는 휠베이스는 2984mm로 팰리세이드보다는 84, 모하비보다는 89, X5보다는 12mm가 더 깁니다. XC90의 내부 꾸밈은 우수하기로 유명한데요. 대시보드와 콘솔 등에는 나뭇결이 살아있는 천연 walnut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시트에는 부드러운 나파 가죽이 적용됐고 시트 쿠션은 주행시간이 길어져도 운전자에게 피로감을 주지 않고 나무와 가죽 소재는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졌습니다. 또 센터 fascia의 40여 개의 버튼이 9개로 줄어들면서 실내 분위기는 더욱 단순하고 깔끔해졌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기계적인 항공기 콕핏 같은 느낌 대신 스웨덴 한 가정집의 따뜻한 거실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전해지는데요. 일명 Swedish luxury 감성이 무엇인지 우리말로 정확하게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피부로는 충분히 체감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안전의 대명사 볼보에서 만든 차이니만큼 기본적인 안전 사양도 훌륭하겠죠. Adaptive Cruise Control, Pilot Assist, 차선 유지 보조, 접근 차량 충돌 회피 기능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볼보는 운전석에 필수적으로 탑재되는 3점식 안전벨트를 1959년 자동차 업계 최초로 개발한 회사이기도 한데요. 볼보 자동차는 모두가 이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특허를 공개해 수많은 생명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긴급 제동 시스템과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을 개발한 것도 역시 볼보였습니다. 안전의 대명사 볼보의 XC90 구입을 염두에 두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저희 연예인 렌터카에서는 총 3가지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디젤 2.0 모델인데요. 모멘텀과 인스크립션 두 가지 trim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솔린 2.0 모델은 인스크립션 trim으로 준비했습니다. 디젤 2.0 모멘텀 trim의 가격은 차량가가 7,930만 3천원입니다. 연예인 렌터카 렌탈료는 월 155만 9,300원입니다. 디젤 인스크립션 trim은 차량가 8,947만 5천원입니다. 월 렌탈료가 175만 2,200원입니다. 가솔린 2.0 인스크립션 trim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차량가는 9,431만 760원이고요. 렌탈료는 193만 2,200원입니다. 모멘텀과 인스크립션 두 가지 trim으로 나뉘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두 trim의 차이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연예인 렌터카에서 정리해드립니다. 두 trim의 가격 차이는 1,000만 원 정도 나는데요. 모멘텀 trim에는 없지만 인스크립션 trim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먼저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앞좌석 통풍 시트, 앞좌석 안마 시트, B&W 프리미엄 사운드, 2열 선커트 정도가 두 trim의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연예인 렌터카에서 즉시 출고 가능한 볼보 XC90 trim별 모델을 알려드렸습니다. 당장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연예인 렌터카를 검색해서 홈페이지로 들어오시거나 1644-2858번으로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